2021년 기준 SK이노베이션, GS칼텍스, S-오일, 현대오일뱅크 등 국내 정유사들은 미국으로부터 원유 1억 1230만 배럴을 수입한 것으로 조사됐고 같은 기간 중동으로부터 약 5억 배럴을 수입한 것으로 집계됐죠. 그런데 남미에는 원유 매장량 80억 배럴, 즉 한국이 앞으로 15년간 전부 수입해도 다 사용하지 못할 원유를 보유한 국가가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브라질에 이은 남미에서 세 번째로 많은 원유 매장량을 자랑하는 에콰도르인데요. 그런데 최근 에콰도르의 일간지 엘 우니베르소는 우리는 왜 80억 배럴의 원유 매장량을 가졌고 식량도 풍족한데 왜 한국을 따라가지 못하나라는 다소 자조 섞인 칼럼이 게재됐습니다. 오늘은 이 원문을 읽어볼 계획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 영상에서 저는 한국을 너무 사랑해 한국의 올드팝을 영어로 바꿔 부르는 세리양에 대해서 직접 인터뷰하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제 채널에서 소개한 덕분에 구독자가 빠르게 증가한 그녀가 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한 노래를 하나 불러주었는데 이문세 가수님의 옛사랑이라는 명곡입니다. 저도 너무나 좋아하는 곡이고 제 구독자분들의 연령대를 고려했을 때 가장 적합한 곡이라 생각해 부탁드렸는데 방금 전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영어로 부르는 옛사랑은 어떤 느낌일지 감상해보시고 듣기 좋으시거든 그녀에게 디씨멘터리 구독자 이름으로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리차드 살라자르 메디나라는 에콰도르 인류학 박사는 일간지 엘 우니베르소에 한국과 에콰도르의 60년이라는 제목의 칼럼을 냈습니다. 이는 한국과 에콰도르의 수교 60주년을 기념하며 한국의 경제성장과 자국을 비교 조명하는 칼럼으로 외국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한국의 경제 발전이 재미있을 것 같아 원문을 우선 읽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에콰도르와 한국의 수교 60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저는 지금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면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인터넷 연결을 실현시킨 그리고 삼성, 기아, 현대, LG 등을 가진 나라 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전에도 항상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1960년대 초 한국은 라틴 아메리카의 모든 국가를 능가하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300만 명이 넘는 사망자를 발생시킨 동족전쟁은 국토 전체를 황폐화시켰죠. 설상가상으로 1910년부터 1945년까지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다 광복을 맞이했지만 1945년부터 1948년까지 한반도는 북쪽은 소련이 남쪽은 미국이 분할 통치하면서 남쪽은 최악이었습니다. 몇 개의 광산을 제외하고는 중공업 기반 시설의 85%는 북쪽에 있었죠. 남쪽에는 기반 시설도 광산도 없었으므로 당연히 불안정한 농업에 국가 경제를 의존해야 했죠. 누가 봐도 한국의 미래는 암울했습니다. 1960년대부터 이륙하기 시작한 한국은 1996년에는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의 권위 있는 국가그룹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즉, 그간 수혜자였던 한국이 협력국이 된 겁니다. 지리적으로나 역사적으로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두 국가의 출발점은 비슷했습니다.
에콰도르와 한국은 1962년 공식 수교를 체결할 당시 모두 농업에 의존했고 문맹률이 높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 국가는 국토가 절반으로 나뉘는 전쟁을 겪었고 두 전쟁 모두 휴전협정만 체결했으니 공식적으로 그들은 여전히 전쟁 중이었습니다. 다만 에콰도르는 1998년 페루와 평화협정을 체결했지만 한국은 여전히 같은 상황입니다. 한편 에콰도르는 천연자원에 있어서만큼은 가장 큰 행운을 얻었습니다. 1972년부터 블랙골드를 채굴해 오고 있고 일설에 따르면 이 원유는 에콰도르를 부유하고 현대적인 국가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원유 배럴이 수도와 우리 영토를 행진하는 열정이었습니다. 50년이 지난 오늘날 빈곤과 차별은 대다수 인구에게 있어서 비참한 현실입니다. 반면 원유가 없는 한국은 세계에서 5번째로 큰 정유국이면서 항공기유를 포함한 그 파생상품을 수출하는 국가입니다. 그러나 이 두 나라의 우정은 그 몇 년 전에 시작됐습니다. 1950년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비상임이사국이었던 에콰도르는 6.25 전쟁 당시 소련의 지원을 받은 북한의 남침을 반대한다는 결의안에 찬성했고 그 2년 전 암바토 지진이라는 국가재난을 겪었음에도 전쟁 중인 한국에 500톤의 쌀을 보냈습니다. 이 시점에서 에콰도르가 60년 뒤 어떻게 스스로를 돌아보고 싶은지 조명해 보는 것은 가치 있는 일입니다. 한국과의 관계는 서로에게 이익이 되었고 어쩌면 다른 무엇보다도 가난에서 탈출하기 위해 열정적으로 교육에 포커스를 맞췄다는 점에서 교훈을 얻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원문을 번역하다 보니 조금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인류학 박사인 그의 의도는 명확히 파악됩니다. 같은 출발점에서 시작한 우리는 왜 못하고 있는가? 한국을 본받아 우리도 한국처럼 되어보자는 것이 가장 큰 논조로 보입니다. 사실 에콰도르는 한국에게 있어서 가슴 깊이 감사함을 느껴야 하는 국가입니다. 위에서 언급된 것처럼 한국이 6.25라는 다시 있어서는 안 될 전쟁을 겪을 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으니까요. 자신들 역시 2년 전 국토를 폐허로 만드는 국가재난을 겪었음에도 쌀 500톤을 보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물론 불쌍해서 보냈을 것이고 자신들보다 가난한 국가라는 점을 모르지 않았을 테지만 그 의도를 왜곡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메디나 박사의 말처럼 지난 60년 동안 어떤 변화를 겪었을까요? 우선 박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한국은 1996년 OECD에 가입했습니다. 1960년대 이후로 정부 주도의 강력한 산업화 정책 덕분에 한국은 개발도상국이 아닌 선진국으로 빠르게 도약했죠. OECD 가입이 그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대단한 것은 한국은 다른 국가로부터 원조를 받던 원조 수혜국에서 원조 공여국으로 전환한 첫 국가가 됐다는 점입니다. 지난 2009년 11월 25일 파리에서는 OECD 개발 원조위원회 가입 심사를 위한 특별회의가 개최되었는데 이 자리에서 한국은 DAC 회원국 전원 합의로 24번째 DAC 회원국으로 승격했습니다. DAC란 국제사회 원조의 90% 이상을 담당하는 주요 공여국 모임이자 OECD 3대 위원회 중 하나로 OECD 국가라 하더라도 일정한 조건을 갖추어야 가입이 가능합니다.
한국은 일본에 이어 아시아 두 번째 회원국이 되었죠. 그리고 2010년 이후 한국은 연평균 공적개발 원조 증가율은 DAC 회원국 중 최상위 수준입니다. 2021년 기준 한국은 총 28.6억 불을 ODA로 지출했는데 이는 전년 대비 26.9% 증가한 수준입니다. 한때 에콰도르로부터 쌀 500톤을 지원받고 한국전쟁 후 미국의 지원을 받아 간신히 배고픈 배를 채우던 한국이 이제 다른 나라에게 지원을 베푸는 국가가 됐다는 점은 상당히 의미 있습니다. 또한 원유는 없지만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큰 정유국이라는 점도 상기해 볼 만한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에너지 기업 중 하나인 브리티시 페트롤리엄은 매년 발행하는 BP 세계 에너지 통계 보고서를 통해 전 세계 에너지와 관련된 통계를 제공합니다. 그런데 지난 2021년 판에 따르면 한국의 정제 설비 능력은 하루 357만 2천 배럴로 전 세계 5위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이 하루 1814만 배럴로 1위, 1669만 배럴의 중국이 2위, 673만 배럴의 러시아가 3위, 501만 배럴의 인도가 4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더 주목할 만한 성과는 단일 정제 능력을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전 세계 600개가 넘는 정유 공장 중 한국의 정유기업 3곳이 top5에 들었습니다. 2020 Worldwide Refining Survey에 따르면 SK에너지가 하루 84만 배럴의 능력을 보유해 2위, GS칼텍스가 하루 78만 5천 배럴로 4위, S-오일이 66만 9천 배럴로 5위를 기록했습니다. 정제 능력이란 석유로부터 등유, 경유, 납사, LPG 등을 추출해내는 능력을 의미하는데 한국은 하루 최대 339만 3천 배럴을 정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전체 정제량의 3.5%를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제 능력이란 단순히 원유 매장량이 높다 해서 가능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당히 전 세계 1위의 원유 매장량을 자랑하는 베네수엘라의 경우 한국의 3분의 1에 불과하고 대표적인 중동의 산유국 사우디아라비아는 한국의 70%, 이란이 60%에 불과합니다. 요약하면 원유가 매장되었다는 것은 분명 하늘의 축복이지만 이를 수입해 더 비싼 제품으로 부가가치를 높이는 것은 순전히 기술력의 차이입니다. 석유 한 방울 없는 한국에서 태어난 정유기업들이 얼마나 치열한 연구개발을 통해 세계 수준으로 올라섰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는 한국의 발전상을 상당히 부러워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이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넘어설 수 없지만 닮고 싶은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들었던 또는 알고 있는 국가 중 한국을 롤모델로 삼은 국가들은 어떤 나라들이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